손을 자극시켜주면서 뇌를 활용하는 수벽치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손목 발목 털어주시겠습니다. 자, 가볍게 두 손 아래로 내리셔서 목 운동 하겠습니다.
But I just wanna feel your love.
왼쪽으로 세 바퀴,
I just wanna know how you feel, baby.
오른쪽으로 세 바퀴 돌려주세요.
I just wanna go where your love take me. I'm losing my sanity. You take me under.
고개 밑으로 떨구셔서 좌우로 왔다 갔다,
For you I surrender. You're making me land on other side of gravity.
뒤로 넘기셔서 좌우로 왔다 갔다.
Boy, you got me under.
자, 가볍게 어깨 한번 털어주세요.
Boy, you got me thunder. Yeah, boy, you got me in love.
자, 가볍게 어깨 돌리기.
I can't ignore it.
둘, 셋, 넷, 반대.
I wish you noticed me. I wish you knew the emotion provoked in me.
하나, 둘, 셋, 넷.
And let me live.
자, 이제 왼손 잡고 시선 반대.
Let me live again. Don't take no more from you. You got my soul.
후 내쉬고요.
Oh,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다시 반대 바로 하셔서 어깨 한번 톡톡톡.
Oh, now you're gonna see it clearly.
두 손 허리 가볍게 허리 돌리기 해주세요.
Throw it on the weekend, me then you leave it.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겠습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자, 다시 손목 발목 가볍게 털어 주십시오. 다리는 가볍게 살짝만 벌려주시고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펴주세요.
I wanna be your fun girl tonight.
자, 입으로는 후 내쉬어주시고 뒤꿈치 들어주실까요?
I'll take you on the ride of your life. Don't ever stop.
자, 천천히 내리시고 가볍게 옆으로 벽을 쓸듯이 내려주세요.
Give me your touch.
내쉬면서 한 번 더 어깨 힘 빼시고 털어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수벽치기 준비가 되셨으니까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박수를 위해서 한번 탕. 자, 무릎을 살짝 엉덩이 뒤로 빼시면서 밑에서 한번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때 다리를 펴실 때 다리는 사선으로. 자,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시면서 앉으시면은 무릎에 무리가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
네. 자, 손 비벼주시고. 자, 손이 빨개지셨나요? 자, 다시 손목 발목. 이번에는 뇌를 조금 더 유연하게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앞, 뒤, 다시 앞. 자, 팔을 양옆으로 벌리시면서 오른다리 어이. 다시 손 앞, 뒤, 앞, 왼발 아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어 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다리를 들어서 다리 밑에서 이렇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박수 한번, 다리 들고 밑에 박수 한번, 위에서 박수 한번, 다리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들이마시면서 내쉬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두 손을 느끼시고요. 입으로 후. 어깨, 그리고 머리에서부터 목덜미, 어깨, 양쪽 폐, 가슴, 팔꿈치, 손목, 손끝, 가슴에서 명치, 배꼽, 그리고 아랫배, 고관절, 허벅지, 무릎, 발목, 발등 지나서 발바닥까지 내쉬어 주시겠습니다. 후. 잘하셨습니다. 손목, 발목 털어주시겠습니다.